안녕하세요, 폴리매쉬 홀더분들 고프로입니다. 오늘도 폴리매쉬의 흐름부터 매매 전략까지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포지션을 잡아야 할지 현실적인 관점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최근 폴리매쉬 차트를 보시면 시장 전반적으로 급등 이후 변동성 확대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특히 일봉 차트 기준으로도 저점 형성 이후 반등 패턴이 명확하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즉, 단순한 단기 반등이나 조정 구간이 아니라 추세 전환을 준비하는 수급 안정화 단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모든 투자는 가격만 보는 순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실시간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빠지기 때문에 거래량 급증 흐름과 약 이백칠십팔억 원 거래대금이 함께 움직인다는 점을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가격이 오르는 것처럼 보여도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 그냥 기술적 반등일 수 있고, 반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매수 체결 강도가 붙는 순간 그게 바로 진짜 방향이 시작되는 자리입니다. 홀더분들도 아마 요즘 같은 장세에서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지금 추가 매수를 해야 할까? 아니면 매도를 해서 리스크를 줄여야 할까? 이런 고민들을 매일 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제가 드리는 전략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적어도 불안감은 줄이고 지금 시장에서 어떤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지 훨씬 명확해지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의 핵심은 단순한 차트 해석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대응할 수 있는 기준을 세우는 것에 있습니다. 코인은 하루에도 수십 번씩 뉴스와 차트가 빠르게 전환됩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건 명확한 기준과 일관된 원칙입니다. 이 기준과 원칙이 잡혀 있으면 변동성이 커질 때도 흔들리지 않고 시장 흐름에 맞춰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검증된 정보와 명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실시간 대응 전략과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리기 어려운 히든코인 일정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공일공 오칠삼일 육공오팔 번으로 폴리매쉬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금전 요구 당연히 없습니다. 그냥 폴리매쉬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정리해둔 투자 자료와 핵심 정보만 전달드립니다. 제 목표는 명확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시장에서 불필요하게 흔들리지 않을 기준을 갖도록 돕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큰 그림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폴리매쉬는 일봉 차트 기준으로 대략 칠십삼 원에서 구십사 원 사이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구간은 단순한 횡보가 아니라 수급이 정리되고 있는 핵심 구간입니다. 특히 칠십삼 원 라인은 과거에도 여러 차례 지지 역할을 해왔고 그 근처에서 저점 매집은 적까지 확인됐던 자리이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도 쉽게 내줄 수 없는 방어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지지선이 유지되는 한 폴리매쉬의 방향성은 여전히 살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축소되는 구간이 가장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멈칫하면 나중에 가격이 움직일 때 그때 들어갈 거리라는 후회를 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방향이 잡히면 당연히 속도도 따라 붙습니다. 그리고 실제 시장은 대부분 이 조용한 구간에서 매수 매도 주도권이 바뀝니다. 과거에도 시장이 급락 이후 반등 흐름을 보일 때 많은 투자자들이 폴리매쉬 끝났다라고 말했지만 결과는 강한 단기 상승 시나리오였습니다. 투자자들이 흔히 범하는 실수는 조정 구간에서 공포에 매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가장 큰 기회는 항상 불확실성과 두려움 속에서 나왔습니다. 따라서 지금 같은 구간에서 냉정하게 차트와 거래량만 본다면 앞으로의 방향성을 훨씬 명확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장기 흐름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가격대는 칠십오 원에서 구십이 원 사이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등락이 아니라 세력 물량 재배치로 보셔야 합니다. 이 구간은 세력이 균형을 맞추며 힘을 모으는 자리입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은 세력 물량 재배치가 차분하게 진행되며 다음 움직임을 만들 준비를 하는 자리입니다. 거래량 관점에서도 체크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폴리매쉬는 현재 이십사 시간 기준 약 삼억 삼천삼백십사만 삼천사백사십일 개 거래량, 약 이백칠십팔억 원 거래대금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저점과 고점 모두 거래량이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있다는 점에서 가격이 어느 쪽으로든 움직일 준비를 하고 있는 흐름입니다. 즉 지금은 성급한 추격보다는 수급의 변화를 차분하게 지켜보셔야 하는 단계입니다. 이후 방향성의 기준이 되는 가격 구간은 명확합니다. 구십사 원에서 백 원 구간은 중요한 저항으로 이 자리를 거래량이 동반되며 돌파한다면 추가 상승 시나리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구간을 여러 차례 테스트하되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단기적으로는 조정 또는 박스권 재진입이 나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거래량과 주요 매물대에서의 반응이 핵심입니다. 성급한 추격보다는 확인 후 진입, 분할, 비중 관리가 중요하며 이후 나오는 첫 방향이 다음 단기 사이클을 이끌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핵심이 되는 부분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차트 흐름만 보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지지 저항을 함께 봐야 정확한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거래량은 세력의 발자국과도 같습니다. 거래량이 붙지 않는 상승은 모래 위에 쌓은 집과 같고 거래량이 실린 돌파는 콘크리트 위에 세운 건물처럼 단단합니다. 따라서 가격보다 중요한 게 바로 거래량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칠십오 원에서 구십이 원 구간은 매수 기회일까요? 아니면 관망해야 할 자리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방송에서 함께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문자 참여입니다. 공일공 오칠삼일 육공오팔 번으로 폴리매쉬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구간에서 실제로 어떤 대응 전략을 잡고 있는지 가장 중요한 히든코인 일정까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전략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점 분할 매수 전략입니다. 아직 진입하지 못하신 분들은 칠십오 원과 칠십 원 구간에서 분할로 나눠서 들어가는 방식이 유효합니다. 이 자리는 과거 지지선 유지 근거가 확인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가격이 갑자기 튀어오르는 순간을 따라가기보다는 해당 구간에서 가격이 여러 번 지지되고 버텨주는 모습을 체크하고 진입하는 것이 더 안정적입니다. 두 번째는 보유자 전략입니다. 이미 폴리매쉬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현재 구십일 원 근처에서는 섣불리 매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핵심은 구십사 원 돌파 여부입니다. 이 구간을 거래량까지 붙으며 돌파해준다면 단기 상승 목표가까지 열릴 수 있고, 만약 돌파에 실패할 경우 일부 물량을 정리하거나 비중을 조절해두면 리스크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하락 대응 전략입니다. 칠십삼 원 구간을 확실히 지켜내지 못하면 추가로 흔들릴 가능성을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럴 때는 무조건 손절이 아니라 미리 정해둔 기준에 따라 일부 비중을 줄이거나 현금 비중 유지를 활용해 조정 구간을 버티는 방식이 좋습니다. 하락 구간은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다시 좋은 가격에 담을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감정에 휘둘리기보다는 계획에 따라 움직이셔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언제나 분할 매매입니다. 한 번에 매수하고 한 번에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눠서 진입하고 나눠서 정리하는 것. 이게 바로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비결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의 대박코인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 바로 히든코인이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 전 제로베이스라는 종목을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히든코인으로 공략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방송에서도 우리가 이번에 진입할 히든코인 제로베이스 같은 경우 거래량이 붙을 가격대가 이미 정해져 있었고 제가 확인한 일정까지 겹쳐 있었기 때문에 조만간 급등 흐름이 나올 것이라고 방송에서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방송 당일 십이월 이십삼일 약 백십 원 이후 십이월 이십구일 이백구십 원까지 치솟으며 단기간에 약 육십 퍼센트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 사례에서 보시듯이 거래량이 붙고 일정까지 맞물리는 순간 히든코인의 진짜 힘이 터져나옵니다. 대부분의 제가 준비한 히든코인은 시총이 작기 때문에 거래소 상장, 락업 해제, 토큰 소각 같은 일정 하나만으로도 큰 변동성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만큼 메이저 코인과는 전혀 다른 투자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폴리매쉬는 구십일 원을 중심으로 박스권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세력들은 물량을 계속 흡수하고 있으며 거래량은 거래량 급증 흐름, 거래 대금은 약 이백칠십팔억 원입니다. 따라서 조급하게 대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매수 관점에서는 칠십오 원과 칠십 원 구간이 가장 이상적이고 상승 전환 관점에서는 구십사 원 돌파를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 이 자리를 거래량이 붙으면서 돌파하는 순간 추가 상승 시나리오가 열리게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코인 시장은 심리가 가격을 끌고 갑니다. 공포에 팔고 탐욕에 사는 순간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차트와 거래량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핵심 구간만 보시고 냉정하게 대응하셔야 합니다. 또 추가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절대 빚을 내서 투자하지 마시고 무리한 금액으로 베팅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몰빵으로 들어가는 분들이 결국 가장 먼저 시장에서 퇴출됩니다. 분할, 원칙, 리스크 관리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여러분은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폴리매쉬는 시장 참여자가 많고 자금이 꾸준하게 들어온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입니다. 다만 시장에는 코인마다 움직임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볼 종목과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수익을 노릴 종목을 구분해서 보시는 게 수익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수익을 노리기 위해서는 별도로 변동성이 크고 이벤트에 민감한 히든 코인들을 반드시 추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체크해둔 종목들은 lockup 해제, 소각, 거래소 상장 같은 일정들이 이미 확정돼 있고 제가 전부 확인을 끝내놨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항상 비트코인 흐름과 글로벌 시장을 같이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미국 금리 인상이라든가 달러 강세 같은 흐름은 코인 시장 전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알트코인이 단독으로 움직이더라도 결국 큰 방향성은 비트코인과 글로벌 자금 흐름에서 결정됩니다. 따라서 전략은 간단합니다. 메이저 코인은 안정적으로 들고 가되 히든 코인은 일정에 맞춰 단기 수익을 노리는 겁니다. 이렇게 병행해야 시장에서 답답하지 않고 수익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제가 방송에서 모든 걸 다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특정 일정이나 히든 코인 이름을 영상에서 직접 언급하면 다른 유튜버들이 그대로 베껴가서 잘못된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따로 자료를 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나는 지금 내 물량을 어떻게 가져가야 할지 모르겠다, 히든 코인이 뭔지 궁금하다, lockup이나 소각 일정이 정확히 언제인지 알고 싶다 하신다면 지금 바로 공일공 오칠삼일 육공오팔 번으로 폴리매쉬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해둔 대응 전략과 히든 코인 일정 자료까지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돈 받는 거 절대 아니고 그냥 제가 정리해둔 자료 공유 차원입니다. 방송에서 말씀 못 드린 세부 일정들, 특히 lockup 물량 해제 시점이나 거래소 상장 일정 같은 건 문자로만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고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